네, 안녕하세요. 아, 아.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은평구 지회장 이영만입니다. 아, 제가 어렵게 어렵게 해서 어, 자총 어, 은평구 지회장을 맡은 지가 어, 육 년을 지나서 한 칠 년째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온 것은 아마 우리 예, 은평구에 정말 회원님들이 적극적인 그 지원과 동참으로 어, 오늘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남은 임기 동안 음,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같이 호흡하고 또 좋은 일을 할수록 어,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코로나로 정말 삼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오래간만에 뵙죠? 물론 이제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, 여러 가지 보-, 어, 만나고 그랬지만 이렇게 모임을 우리 한자리에 가진 것은 코로나 이후로 삼 년 만에 에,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오늘 연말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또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우리 강병원 의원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, 어, 해병대 전우회 서울 은평지회 회장 김홍천 우리, 에, 회장님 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, 어, 뭐, 내, 이, 이, 그, 귀빈들이 사실은, 어, 그전 같으면 많이 초청을 했는데, 요새는 이제 코로나 관계로 사실은 이렇게 많이, 이, 이렇게 오시라고를 못했습니다. 여러분 많은 양해 구하고요. 어, 이십이 년 한 해 동안 힘들고 어려운 나라 살림 속에서도 우리 회원들이 연초 계획했던 모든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 오신 내빈 여러분과 우리 은평지회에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 덕분이라고, 어, 정말 감히 여러분께 머리 숙여 인사드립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자유수호 사업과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을 위한 사업을 더욱 알차게 펼쳐나갈 것을 다짐하면서 내빈과 회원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운이 깃들고 소원 성취 만사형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여러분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